기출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학평 문제입니다. 보기에 밑줄 친 부분에 사례에 해당하는 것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선어말 어미 겟은 일반적으로 미래 시제를 나타나기 위해서 사용되며 미래 일에 대한 추측, 가능성, 말하는 이의 의지 등을 나타내기도 한다. 그러나 특정 담화 상황에서는 말하는 이의 완곡한 태도를 나타내기 위해 사용되기도 한다 그랬어요. 완곡한 태도의 표현을 찾아라 라는 얘기죠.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잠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래요. 제가 잠시 들어가도 돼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어떻습니까? 부드럽게 표현하는 완곡한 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이 번 선지 보겠습니다. 동생은 영화를 보러 가겠다고 한다 라고 하면 영화를 보러 가는 의지를 드러냅니다. 삼 번. 지금 떠나면 저녁에야 도착하겠구나 라고 했습니다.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부사 지금과 함께 쓰여서 추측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 정도면 날씨가 시원해지겠지 라고 하면서 다음 달 정도면 날씨가 시원해지겠지 라며 추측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시제로 따지면 뭐가 되겠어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미래 시제가 되겠습니다. 오 번. 이 정도의 고통은 내 힘으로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건 이 고통을 이겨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학평 문제입니다. 어미를 사용하여 추정, 감탄, 단정, 확인, 의지, 전달 등의 화자의 심리적 태도를 드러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영희, 너 오늘 산에 간다고 했잖아. 오늘 간 거 맞지? 라고 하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철수, 아니 못 갔어. 내일은 꼭 가고 말겠어. 라고 하면서 의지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영희는 그럼 너희 형은? 묻습니다. 철수는 아마 갔을걸 그러면서 추측을 하고 있죠. 추정, 추측 같은 말입니다. 아까 엄마 말씀이 같았더라고 그랬습니다.
이 더는 과거 어느 때에 직접 경험하여 알게 된 사실을 현재에 말하는 장면에 그대로 옮겨와서 전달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달의 화자의 심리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영희, 우와, 너희 형은 정말로 대단하구나. 구나는 뭐예요? 감탄형 어미죠. 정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모평을 보겠습니다. 밑줄 친 말에 주목하여 보기의 기역에서 미음에 대해 탐구한 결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보기를 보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있는데 선지도 일, 이, 삼, 사, 오가 각각 대응되고 있어요. 보기 기역 보고 일 번 보고 니은 보고 이 번 보고 이런 순으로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는 눈이 왔겠다 그랬어요. 왔겠다에서 왓은 오앗 하면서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 사건에 대한 추측임을 알 수 있겠죠. 지금은 거기에 눈이 오겠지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이라는 시간 부사와 함께 쓰여서 현재의 사건에 대한 추측을 드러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일 번 선지 보겠습니다. 기역을 보니 선어말어미 겠이 미래 사건을 추측 그랬어요. 아니죠? 미래 사건을 추측하는 게 아니라 과거나 현재의 사건을 추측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니은, 그가 집에 갔다, 가았다 동일 모음이 탈락돼서 갔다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 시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막자를 놓쳤으니 나는 집에 다 갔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직 집에 가지 못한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과거 시제뿐만 아니라 미래 시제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은 니은을 보니 선어말어미 아시 과거 시제를 나타나지 않은 경우도 있군이니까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디귿을 보겠습니다. 내가 떠날 때 비가 올 것이다. 리을 것이다가 뭡니까? 미래를 나타냅니다. 관형사형 어미 리을이 미래 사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가 떠날 때 비가 왔다 그러면 여기도 오앗 그래서 과거 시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번 디귿을 보니 관형사형 어미 리을이 붙을 때 미래 사건을 나타내지도 않은 경우도 있고 그러면 내가 떠날 때 비가 왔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미래 사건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과거 사건을 드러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맞는 선지고요.
리을, 그는 지금 학교에 간다 그러면 현재 시제를 얘기합니다. 지금이라는 시간 부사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는 내년에 진학한다고 한다 라고 하면 내년이라는 명사로 아직 일어나지 않을 사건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 번에 리을을 보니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니은이 미래 사건을 나타낼 때도 쓰이고 있군. 맞습니다. 미음을 보겠습니다. 오늘 보니 그는 키가 작다 그랬어요. 작년에는 그는 키가 작았다 그랬어요. 작다에는 아무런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가 쓰이지 않았어요. 근데 형용사 작다에서는 현재 시제를 나타내요. 그리고 작년에는 그는 키가 작았다 그랬을 때는 아시라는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가 쓰였습니다. 오 번을 보겠습니다. 미음을 보니 형용사에서 현재 시제를 나타낼 때 시제 선어말 어미가 나타나지 않고 있군. 맞는 것이죠. 그래서 적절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답은 일 번입니다. 이상 세 개의 기출문제를 봤거든요. 여러분 어떠세요? 공부하기 참 힘드시죠? 그래도 즐기면서 하다 보면 정이 많이 붙습니다. 어, 오늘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것으로써 오늘은 이것만 겟을 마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